안녕하세요. 안녕마이카골드 김한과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 좀 가성비라고 볼 수 있는 그런 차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게 뭐 비록 사고는 있지만 이 LF 소나타라는 차종과 LPG라는 연료를 이제 감안을 해본다면 이 정도 가격은 솔직히 뭐 거의 없다라고 보셔도 되거든요. 그래서 좀 사고는 있지만 뭐 특별 이력은 있지만 그래도 그냥 저렴하게 LPG에 LF 소나타 뭐 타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뭐 호불호가 굉장히 많이 갈릴 것 같은데요. 만약에 좀 별로다 싶으시면은 다음 또 영상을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간단히 스펙을 설명드리면 LF 소나타 2015년 최초 등록된 15년 모델이고요. LPI 스타일 등급입니다. 용도 이력은 있고요. 지금 주행거리가 약 18만 5천 킬로 주행한 차량입니다. 그래서 주행거리가 연식 대비해서 조금 좀 더 탔죠. 지금 8년 차인데 지금 18만 킬로니까 2만 킬로, 2만 킬로씩 좀 더 탔네요. 자, 교환은 지금 뒤쪽에도 있고요. 앞쪽에도 있는데요. 일단은 트렁크 백 판넬, 그다음 트렁크 플로어 바닥 쪽, 그다음에 운전석 뒤 휀더 뒤쪽은 이렇게 교환이 되어 있고 운전석 뒤 도어 교환되어 있습니다. 앞쪽은 이제 본네트 판금, 그다음에 라디에이터 서포트는 교환했고요. 사이드 멤버 판금이 들어가 있는 상태여서 요게 좀 특별 이력이 있어요. 예, 전손 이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험사에서 이제 이 차가 사고가 났을 때 보험 처리로 그냥 해서 차량 가액만큼 차주분이 받아가시고 이 차는 이제 보험사 쪽으로 넘어가서 이제 수리를 한 후에 다시 판매가 된 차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주행도 다 맞춰봤는데요. 차는 진짜 좋아요. 엔진 소리나 뭐 이런 거는 뭐 전혀 문제가 없었습니다. 다만 그냥 교환이 있고 전손 이력이 있다라는 게 조금 이 차에 데미지를 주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그래도 금액으로 승부를 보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F 소나타 LPG가 499만 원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저렴하게 해서 판매를 하려고 준비를 해봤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일반적인 차는 아니죠. 예, 뭐 이력 있고 해서 그런 차는 아닌데 정말로 연비 괜찮고 이제 좀 신형 느낌의 차를 타고 싶으신 분들에게 좀 추천을 드릴게요. 딱 그거예요. 그리고 엔진 미션 진짜 좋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오셔서 시운전 해보시고 계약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운전 안 하시면은 판매 못해요. 무조건 시운전 하시고 왜냐면 그 정도로 제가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내부 깨끗하거든요. 한번 가서 보시죠. 자, 시트도 굉장히 지금 깨끗하죠. 18만 5천이면 20만 킬로에 가까운 키로수라고 볼 수 있는데 가죽 상태가 야, 이렇게 또 좋을 수가 없습니다. 예, 저는 여기에 또 높은 점수를 주고 싶어요. 자, 들어가 볼게요. 그리고 한 가지 또 이 차량을 강조하고 싶은 부분은 내비게이션. 원래는 이제 내비게이션이 없었어요. 근데 저희가 40만 원 주고 8인치 내비게이션으로 지금 새 걸로 심어놨습니다. 중고로 넣을 수도 있었는데요. 저희가 과감하게 투자했습니다. 40만 원 새 내비로 해서 아이나비 플러스 후방 카메라도 새 거기 때문에 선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고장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미션 변속 시 충격도 없이 깔끔합니다. 에어컨 굉장히 시원하게 잘 나오고요. 스타일 등급이기 때문에 옵션은 많이 없어요. 뭐 열선 시트나 이런 건 안 들어가는데 열선 시트도 필요하시다면 시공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 알려주시면 저희가 싸게 좀 도와드릴게요. 핸들도 사용감 없습니다. 핸들도 사용감 없고요. 굉장히 깨끗한 상태. 멀티미디어 리모컨 활용하시면 되고, 윈도우 스위치 작동 잘 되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문제 없고, 그럼 대시보드도 뭐 깨끗해요. 여기 약간 뭐 붙였던 흔적은 있는데 뭐 파손되거나 이런 건 아니고요. 여기 우드 라인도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영업하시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대리 그 기사분들 2인 1조로 다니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에게도 좀 유용하지 않은 차지 않나 싶습니다. 자, 뒤에도 2열도 한번 가볼게요. 자, 내부도 보시면 깨끗 그 자체입니다. 제가 흠 잡을 만한 부분이 단 1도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돼요. 뒤에 송풍 예, 잘 나오고요. 깨진 부분 없고 코일 매트 깔려 있고, 야, 차 괜찮네. 좋습니다. 자, 트렁크 볼게요. 자, 트렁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센서는 들어가 있고요. 지금 LPG 차이기 때문에 여기 가스통 비치되어 있고, 뒤쪽에 사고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예, 여기 수리 흔적이 확실히 있긴 있네요. 근데 제가 직접 뭐 한 10km 이상, 15km 정도는 제가 주행을 해봤거든요. 고속 주행도 해봤어요. 120까지도 밟아봤는데 뭐 쏠림 현상이나 이런 거 전혀 없었고요. 사고가 느껴질 만한 뭐 부분도 없었어요, 주행하면서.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시운전 꼭 해보시고 결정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저는 자신 있다 이렇게도 말씀드릴게요. 다음 후미등, 테일 램프 굉장히 이쁘고요. 이제 뒤에 트렁크가 교환이 됐는데 여기 약간 단차가 있어요. 예, 이런 거는 조금 감안을 해주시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런 거는 좀 고지를 또 드려야 되니까 예, 말씀을 드릴게요. 자, 뒤에 썬팅도 잘 돼 있고 뭐 큰 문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타이어를 말씀 안 드렸는데요. 앞뒤 타이어 한 30, 40%? 예, 그 정도 남아서 뭐 아직은 교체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좀 더 타시다가 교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선보인 차량은 좀 특별한 차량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전손 이력이 있습니다. 확실하게 고지를 드리고요. 교환 부위 뒤쪽 앞쪽 교환 다 되어 있는데 저희가 성능기록부 영상의 앞부분에 띄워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셔서 직접 시운전 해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고, 금액은 이제 499만 원에 판매가 될 예정이고 수수료 받지 않고요. 내비도 지금 신품으로 지금 새 걸로 지금 넣어놨고, 또 내부 청결도도 굉장히 깨끗해서 저는 뭐 이 정도 금액대에 LF쏘나타 LPG면은 탈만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당연히 호불호는 있겠지만, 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영업 하시거나 이런 분들에게 좀 유용하지 않을까요? 자, 저는 여기서 마무리 할 건데요. 관심 있으신 분들 위쪽에 안녕마이카 골드 대표번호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상담 도와드리고요. 할부 대차 가능합니다. 문의사항 있으면 연락 주세요. 보다 더 좋은 차로 여러분들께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하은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